아니야, 아니야, 언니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. 아깝대?
슬기가 온 지 얼마 안 됐어요. 방금 와서 저기 지금 컴퓨터를 하고 있는데 슬기가 새 옷을 샀어요. 비싼. <laughs> 슬기한테 작아.
어디가?
가슴 쪽이. 이 옷을 오늘 제 옷으로 만들겠습니다.
네, 나도 뭘 하나 뜯어내볼게.
슬기야!
왜?
너 옷 이거 뭐 왔던데? 이거 뭐야?
아까 말했잖아.
주문한 거야? 뭐야?
이거 가디건이지.
야, 근데 너 이거 사이즈가 이게 맞아? 왜 이렇게 조그매?
맞지? 안 작아.
진짜?
응.
딱 봐도 작은데?
근데 딱
왜냐면 사이즈가 딱 내 몸 사이즈 아니야?
어. 어, 그런데?
어.
응.
그냥 딱 맞게 입는데?
그래?
아니, 한번 입어봐.
입어봐, 입어봐.
그냥 핏을 보고 싶어서 이거.
다 벗고 입어볼까? 이거까지?
아니, 이거 말고.
아니, 이거 왜 벗어?
아니 이거 아니 이거.
아니, 그걸 왜 벗어?
아니 이걸 벗고.
우리가 무슨 사이라고 벗어.
아, 불편해서 그래.
아니
아니, 네 가슴 불편해서 그래.
그래.
방금 이거 입을 때도 이거 봐.
또 열받게 하려고.
내가 웃긴 거 보여줄게.
아, 아니야.
우와.
이거 자꾸 뭐, 이게 입어보기나 해. 아니, 입어보기나 해.
아니야, 입어봐, 입어봐.
입어보기나 해.
아!
왜 이래요, 왜 이러기.
어.
어?
이쁘잖아.
너무 작다.
작은데?
이게 작다고?
어.
어.
너 이 폴로 이렇게 입어?
응, 나 그냥 이렇게 가디건은 그냥 이렇게 입는데?
근데 폴로는 요즘 약간 좀 넉넉히 입어야지 이쁘지.
들어 보이는데? 어. 낙낙히 입어야 돼.
아, 근데 나는 이렇게 해서 그냥 딱 이렇게 맞게.
야, 그래도 턱살 집혀.
야, 야,
야, 살집혀.
너무 촌스러워 보여 지금.
어.
촌스러워?
어.
너무 이거 사이즈가 딱 나 정도 사이즈인 것 같은데?
어.
사이즈가 딱 나 정도 사이즈인 것 같은데?
어.
아, 야, 봐봐. 내가 입어볼게. 어떤지 봐봐. 느낌을 봐봐.
아니, 왜 갑갑해 보여.
내가 입은 걸 보고 봐봐.
어, 너무 갑갑해. 이거 봐, 벗을 때도 힘들어하잖아.
이게 딱. 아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
왜 자꾸 <laughs> 까서 왜?
이렇게 입으면 되잖아.
그러니까 나를 봐봐.
오.
이게 사이즈가 너가 너무, 왜냐면 아까 가슴 쪽이 낑기더라고, 네가.
수빈이 입어봐. 와.
봐봐.
야, 벌써 이쁜데?
봐봐.
이쁘네.
딱 요런 느낌이지.
되게 이쁘다. 수빈이 여기 앞에 걸을 게 없잖아.
자, 지퍼 못 올리면 이거는 안 어울리는 거지.
걸을 게 없잖아. <laughs> 아니, 수빈 앞에 걸릴 게 없으니까 이쁘다.
아니, 앞에 걸린 거 무슨 상관이야.
어, 이쁘다.
야, 슬기야, 이거 언니가 할게. 이거 딱 나한테 잘 어울린다. 언니가 할게. 이거 딱 나한테 잘 어울린다.
언니가 한다고?
어?
뭘 한다는 거야? 술래? <laughs> 술래 할 거야?
봐봐. 이게 뭔가 살짝 이렇게 짧게, 이렇게 작게 입으니까 되게 이쁘지?
너무 이쁜데? 어, 되게 이쁘다. 근데 솔직히 수빈이 줘야 되는 게 맞지 않나?
그래, 나 줘야 돼, 이거는.
응.
10만 원 줘.
어? 우리 사이에?
우리 사이에?
우리 사이에?
아, 이건 아니지.
아, 그치. <laughs> 맞아.
왜?
우리 사이에 이건 아니야.
우리 같이 방 쓰는 사이인데.
맞아.
약간 이렇게 입고 안에 이렇게 입고 이렇게 딱 입어.
딱이다. 어, 딱이다.
딱이다, 딱이다.
오늘 이거 입고 가 그냥 집에.
그럴까? 진짜 내가 진심으로 한 얘긴데 너가 작아 보이니까는 다 뭔가 이게 막 답답해 보는 사람이.
아, 그냥 보는 사람이 답답하더라고.
아니, 사이즈를 바꾸면 되는 거잖아.
그치?
아니지. 입어봤자 그래도 화장품 묻었어. 너 아까 전에 보니까.
입어보니까 안 돼. 맞아. 아까 너 이게 턱에 묻었어.
나 화장을 안 했어. <laughs> 아니, 화장을 안 했는데.
그러면 언니가 진짜 객관적으로 봤을 때 아까 슬기가 입은 거 봤잖아.
응.
누가 더 나아?
이제 솔직히 말해줘.
객관적으로 정말 정말 객관적이야 이건.
객관적으로.
왜 이렇게 <laughs> 저돌적이야?
아니 그게 아니라 왜냐면 기왕이면 옷은 더 어울리는 사람을 찾아가야 돼.
저돌적이라고. 아, 안 이뻐.
아니야 너 안 이뻐.
아니, 그게 아니라
지금 입은 티가 이뻐.
아,
그거야.
오늘 할로윈데이 있다고.
어.
아,
자 정확하게 정확하게.
정확히 얘기해줄게. 수빈이.
그치?
수빈이.
그치?
아, 너무 작아
어.
아 진짜?
아, 너무 별로였어?
보이더라고. 어.
너무 별로여서 이거는
근데 이뻐. 언니가 입으니까
응.
주인은
이쁘긴 이뻐.
그치?
근데 예뻐. 언니가 입으니까 예쁘긴 예뻐.
찾아가는 게.
청바지에 지금 이게 이쁘긴 이뻐, 지금.
어. 그러네.
이거 나 가질까? 가져도 돼?
어, 나 이거 오늘 처음 샀는데. 근데 이거 아직 결시도 안 한 언니?
나도 오늘 처음 입어봐 이것도. 택 뗄까?
떼. 아니, 이제 네 거니까 떼.
그러니까 택 떼도 될 것 같아.
어, 뗄게.
뗄게?
<laughs> 아니, 두 개 떼지 말라고 하긴 하는데.
왜? 왜 아니야?
왜 뜻이 말하긴 하는데.
택 떼지 마.
아, 아니, 아니.
아니야. 그럼 에이, 아니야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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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근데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, 이렇게 입어도 근데 이쁘네.
그래, 이뻐.
그치?
다음에 언니도 이쁜 옷 있으면 줄게. 언니 거.
그래, 얘 거 주면 되네.
좋아. 어, 좋아, 좋아, 좋아.
어.
그래.
좋아, 좋아, 좋아.
나 어울리는 걸로 잘 줘.
그래, 좋아. 야, 근데
어.
어.
근데 이거 너무 크지 않았어, 아까?
이거 아니 아까 슬기 너무 컸어. 이게 이거는 더 작은 사람이 박시하게 입어야 이쁜 옷이거든?
그러니까 약간 이거 약간 그지. 그런 거 있잖아.
맞아.
지프차 랭글러에서 약간 작은 여자가 매력 있어 보이잖아.
그런 뉘앙스. 아, 그런 느낌이지. 한번 언니 입어봐.
이걸 언니가 왜 입어봐?
아니 그냥 느낌만 보겠다는 거지.
아니, 그냥 느낌만 본다는 거야.
아, 너무 귀엽다.
괜찮은데? 나 이렇게 입으면 딱인데 이거?
이거야.
갑자기 장 보러 온 사람 같은데?
<laughs> 너무 잘 어울리지? 수빈아! 수빈아 어때?
솔직히 애 둘이지.
수빈아 어때? 수빈아!
너 애 둘이지.
어? 수빈아 어떠냐고 빨리 얘기해.
너 빨리 얘기해.
수빈아!
이거 자동차 정비공 아니야?
애 둘 있어 없어?
수빈아!
그니까. 솔직히 안 와. 솔직히 안 와.
아 이쁘다.
어, 그치?
너무 잘 어울린다.
나도 바지가 퐁퐁.
귀엽다 언니. 그런데 언니랑 색깔이 잘 맞네 슬기보다.
그치? 나 이런 와인색 잘 어울려. 안에 챔피언, 겉에 챔피언.
오늘 이거 입고 온 건 딱이다.
벗어.
챔피언.
벗으라고.
뚠뚠뚠뚠뚠뚠.
벗으라고.
보스라고. 보스라고.
벗으라고.
겨드랑이 졸라 공격해.
뭐야?
뚠뚠뚠뚠.
뭔데? 왜 신났는데? 그럼 나 이거 입을래.
아니 그러니까 가져.
아이.
아 너무 예쁘다.
아, 이쁘다. 너무 이쁘다.
야, 그래. 야, 진짜, 야, 진짜 진심 잘 어울려.
그래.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
근데 아까워 혹시? 에이, 아니야, 언니야, 언니 아니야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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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아니야, 언니, 아니야. 아니야. 아까
아니야.
아깝대?
아니야, 진짜.
그러면 그래, 아니야.
아니야, 아깝다는데 뭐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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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니, 아 진짜 아니야?
아 진짜 아니야. 잠깐만. 아니 너 이 자식, 너 기계지?
아, 진짜 아니야? 진짜 아니야.
너 기계지? 너 기계지? 빨리 얘기해.
갈게 나.
아니 언니 마스크 안 써?
아, 나도 가야 돼.
미친 자식 아니야. 아니 주머니 뭐 없냐고 내 거.
없어, 진짜.
슬기야, 고마워.
어? 어.
자, 삐졌어?
아니.
서운한 거 아니지?
아니야, 나 이거 바지 넣으려고.
아, 아니, 아니야, 안 가질게 우리가 뭐.
아니야,
아니야. <laughs> 슬기야.
가져, 가져. 어떻게 바지 벗어줄까?
우리 가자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바지 좀 입어봐.
아, 지금 벗어도 돼, 지금. 어. <laughs> 아, 재밌다.
미안한데 갈게.
어, 갈게. 응.
갈게.
어, 아.
야, 이 기계야. 이 기계 자식아. 여러분들 이 사람 기계예요.
<laughs> 가슴 큰 년.
귀여워. 어?
<laughs>
구독해라, 구독해라, 좋아요도 하거라, 댓글도 남겨라, 댓글도 남겨라. 그러면 우리가 바로 댓글을 남기지.
콩, 찐콩, 콩.